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는 음, 하나님의 마음, 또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 예레미야의 마음, 또한 백성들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어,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그것은 확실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것이 확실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하고 우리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를 범하는 사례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들은 항상 어떤 문제를 결정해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항상 백성들은 또 우리들은 아쉽고 문제가 있을 때만 하나님을 찾고 그러죠. 자, 예레미야를 백성들이 찾아왔습니다. 지도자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그 찾은 이유가 뭘까요? 자기네들이 언제부터 예레미야를 그렇게 좋아해서 예레미야에게 찾아왔어요? 아니죠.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죠. 근데 오늘 지금 찾아왔습니다. 자기들이 아쉬우니까 찾아왔습니다. 자, 에레, 에, 에, 예루살렘이 함락됐습니다. 그게 삼십구 장 이 절 이하에 나와 있고, 또 포로로 끌려가고, 또 포로로 끌려가고 남은 자가 또 있고, 그 남은 자가 애굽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떠납니다. 그게 오늘 본문 앞에 사십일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그렇게 돼요. 자, 바벨론, 바벨론 왕이 세운 총독 왕을 그다랴를 죽였습니다. 그게 사십일 장 십팔 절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자기들에게 보복을 할까 두려워서 지금 애굽으로 도망갑니다. 그런 순간에 아, 도망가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이 이거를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니에요. 결정하고 예레미야를 찾아와서 묻습니다. 그게 삼 절에 있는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길, 참 믿음 좋은 이야기를 하죠. 우리들, 우리들 이야기야 지금. 우리들 스스로 이렇게 믿음 좋은 이야기를 해요. 속은 그건 아니면서. 속은 다 자기들의 할 일을 이미 결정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좀 기도해 주시오.
또 남들한테 하나님은 이렇게 섬겨야 돼, 믿음을 이렇게 해야 돼 해놓고 말로만. 그래서 늘 비유를 들지만 참 그 비유를 너무나 잘 드러났어요. 물속에 빠지면 크리스찬들은 둥둥 뜬다고, 입만 뜬다고. 왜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행실은 안 하고 입으로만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거는 뭐예요? 생각으로만, 이 머리에서 믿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만 나오고 여기는 나오지가 않는다는 얘기죠. 그거를 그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참 누군가, 누군가가 했는지 모르지만 참 잘했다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지도자와 백성들이 다 나와서 높은 자들부터 낮은 자들까지 남아있는 포로로 끌려가지 하지 않는 남아있는 자들 모두가 나와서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하나님께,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를 해 주소서 하고, 오늘 제목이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참 좋죠. 믿음 좋죠. 예. 음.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근데 이들의 잘못이 뭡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자기들이 언제 예레미야를 그렇게 찾고 했던 사람인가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인 거예요. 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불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원치 않아요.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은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을 찾지 않고, 애굽이 지금 미국이에요. 예, 세계를 지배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힘센 애굽에 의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러니까 불순종이죠. 불순종이에요. 자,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아브라함이 예, 기근을 당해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거기서 당한 일을 여러분 다 아시죠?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아니고 아브람에게, 예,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예, 언약이 떨어지기 전이죠. 물론 십이 장 일 절에서 언약을 했지만 그런 거 틀리죠. 명령이 없었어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내려가라 하는 명령이 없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기 생각으로 기근을 당했으니까 내려가는 거예요, 애굽으로. 눕기처럼, 눕기처럼 그러죠. 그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를 그 아, 아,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잠깐이라도 생각하고 하나님한테 묵상했더라면 내려가지 않았을 것이라는 거죠. 근데 내려가게 됩니다.
이와 반면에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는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왜 내려가요? 요셉으로 인해서 전부 다 민족이, 민족이 몇 명 안 되지만은 가족이죠. 가족, 종족, 가족이 전부 다 내려갑니다. 칠십 명이. 이거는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어요. 야곱에게 직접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내려가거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큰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이와 반면에 또한 창세기 이십육, 이십육 장 이 절에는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삭도 자기 예, 예, 아버지처럼 아브라함처럼 기근을 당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바로 나타나셔서 내려가지 말라고 합니다. 이 차이가 뭘까요? 아브라함하고 이삭하고 차이가 이게 예, 어, 할례를 받기 전과 받은 후에요. 할례를 받기 전에는 아군 아비지만은 그건 언약이죠. 언약을 받기, 예, 십이 장 일 절에서 그 언약하고는 다르죠. 이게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게 좋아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이, 이 절에 그렇게 나오는데, 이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계속 보면은 복을 주셨어요. 왜? 하나님 명령을 순종해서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복을 주셔서 거부가 되었더라, 그렇게 맺습니다. 또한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십육 절까지 보면은 엘리야와 사, 사르밧 과부가 나옵니다. 이것도 기근으로 인해서, 어, 일어난 일이죠. 근데 여기서 다 아는 내용이니까, 어, 뭐 자세하게 이야기할 필요는 없고, 사르밧 과부가, 어, 한 줌의 그, 어, 밀가루가 있는데 이거를 아, 아, 자기 자식하고 먹, 해서 먹고 죽으려고 하는 그 정도밖에 없어요. 근데 엘리야가 그거를 자기에게 주라고 하니까 떡을 만들어서 줘요. 이게 순종이라는 거죠. 그 정도로 이 사르밧 과부는 하나님을, 에, 하나님으로 알고 또 하나님이 세우신 엘리야를 하나님의 세우신 선지자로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만약에 지금 오늘 본문을 통해 통, 에, 예, 이슈로 해서 예레미야서에 기록된 사람들이, 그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에, 사르밧 과부처럼 그렇게 예레미야를 섬겼더라면은 과연 포로로 끌려갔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사르밧 과부가, 어, 에, 살아나는 것을 봅니다. 여기서 애굽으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의지 않고, 에, 세상을 의지하러 가는 겁니다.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오늘 또 본문에 보니까 남은 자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여기에 남은 적은 무리 이 절 마지막 부분법은 예, 포로로 끌려가고 나, 나, 나머지 조그만 몇 명 안 되는 적은 무리입니다. 근데 어떤 주석가는 또 여기다 이렇게 이야기해놨어요. 남은 적은 무리라 한 것을 어, 어, 저기 에, 뭐냐 가나안 땅에 어, 어, 파송된 그 열두 명이 갔다 와서 뭐라고요? 우리는 메뚜기다 그러죠. 그런 차원이다. 자기들 너무 적다고 생각하고 힘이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이게 잘못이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저는 예, 그걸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실질적으로 지금 많은 무리는 끌려가고 적게 남았으니까 적게 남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저는 해석을 해봅니다. 자, 삼십구 장 십 절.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에 포도원과 밭은 그들에게 주었더라. 저는 이거를 읽으면서 바벨론 왕이 느부갓네살이 그랬는지 느부사라단 이 사령관이 그랬는지는 모르지만은 참 영리한 사람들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다니엘서에도 보면 다니엘 그 끌려간 사람들이 아주 총명하고 아주 아주 왕족으로 해서 귀족들만 끌려가죠. 예. 그 이야기가 지금 빈민들을 여기다 남겨놔요. 그러면 이 적은 무리들은 지금 빈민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에게 땅을 다 줘요. 얼마나 고맙겠어요. 그죠? 고맙죠? 그동안에 땅도 없이 그냥, 그냥 뭐 그렇게 살았는데, 에? 빌어먹고 살다시피 그렇게 했는데, 이 사람들이 땅을 다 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근데도 이 사람들은 지금 애굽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왜? 아까 말한 대로 총독을 죽였기 때문이에요. 그달에, 그달에를 죽였, 죽였기 때문이에요. 자, 예레미야서 오십이 장 십육 절에 보면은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이 땅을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빈민들을 남겨놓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멋있는 사람들만 아주 귀족들만 들어가요. 이게 지금 러시아, 소련이 지금 현재도 어, 소련, 소비에트 연방이 지금 해체됐는데도 불구하고 러시아가 힘을 쓰는 이유가 유대인들을 이 차 대전 끝나고 독일에서 다 들어가서 그래요. 유명한 사람들, 아주 똑똑한 사람들, 과학자들 싹 들어가고. 그래서 지금까지도 소련이 그렇게, 그래서 달나라를 먼저 간 것 아닙니까? 어, 그런 역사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이때도 똑같은 이야기. 모르겠어요. 이거를, 이거를 또 보고 그 사람들이, 예, 소련 사람들이 그렇게 했는지도 몰라요. 예? 그래, 하여튼 어쨌든 간에, 하여튼, 예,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오늘 본문에도, 어, 십오 절과 십구 절에, 오늘 이 절 하반절에도 있지만은, 유다의 남은 자들아 그래요.
지금 오늘 본문 내용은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을 이야기한 게 아니고 유다의 남은 적은 무리들에게 지금 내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이 적은 무리들 남은 이들과 예레미야를 한번 잠깐 신앙 상태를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 이 절 중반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이 적은 무리들, 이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아니고 예레미야의 하나님이에요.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해 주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죠. 그냥 하나님께 기도해 주소서 이래봐도 되죠. 근데 왜 굳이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했냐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지금 그냥 마음이, 마음은 애굽으로 가기로 결정해놓고 그냥 해, 가식적으로 해보는 거예요. 그게 지금 하나님 답이 에, 에, 칠 절 이후로 나오는 이야기들이 그거예요. 자, 근데 왜 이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찾아왔는가? 왜 그렇게 미워하고 죽, 죽이려고 했, 했던 예레미야 선지자를 찾아왔는가 보니까 예레미야가 이 사람들 보니까 포로로 끌려가다가 그 앞에 삼십구 장 보면은 사십 장 보면은 어, 사십일 장 보면은 느부사라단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놓아주죠. 그래서 그다랴에게 갑니다. 총독에게 가요. 그러면 예레미야는 참 어차피 어, 고생을 하려고 마음을 작정한 사람이에요. 그죠? 자, 느부사라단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하고 바벨론을 가면은 아주 대우를 잘해주겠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본국에 남아요. 왜, 왜 그럴까요? 본국에 남아있는 백성들이 불쌍해서 그래요. 그죠? 우리들이 역사를 통해서 지금 알지만 포로로 끌려간, 바벨론에 끌려간 사람들이 엄청난 고생을 한 건 아니에요. 하나님 보호를 해주셨어요. 예레미야는 그걸 알아요, 지금. 그 사람들을 예, 예, 남아있는 뿌리로 아주, 어, 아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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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질을 해서 신앙이 좋게끔 만들 줄을 하나님이 만들 줄을 예레미야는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남아있는 사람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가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지도자이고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예레미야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답을 합니까? 사 절 중반절.
사 절 중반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그럽니다. 이 백성들은 지금 예레미야에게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했는데 예레미야는 대답하기를 그래 알았다. 너희들 하나님에게 내가 기도를 해주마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럼 뭐예요 지금? 책망 아닌 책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야, 내 하나님만이 아니야. 너희들 하나님도 기야. 그러니까 너희들 하나님이라고 해야 돼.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니까 책망 아닌 책망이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멋있게 책망을 하는 거예요. 그죠? 음. 이게 이 이야기를 하면 보면 우리가 모세를 생각해 내야 돼요. 모세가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금송아지 사건 때 모세의 신앙, 오늘 예레미야 신앙이 그대로 나타나요. 모르겠어요. 예레미야가 모세에게 이거를 배웠는지도 몰라요. 그죠? 역사를 다 아니까 배웠는지도 몰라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칠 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려가라. 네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네가 애, 애굽에서 예? 출애굽한 이끌어낸 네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내려가라 그래요. 여기서 모세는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십일 절 하반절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아니에요. 내 백성이 아니고 주님의 백성이에요. 얼마나 겸손한 이야기입니까? 모세는 그런 사람이죠. 다 죽여버리고 어, 너만 살려서 너로 인해서 민족을 또 이루고 왔다고 했는데도 아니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죠. 오늘 또 예레미야 기도 때문에 하나님 뜻을 또 돌이키십니다. 왜냐? 그 이따 이야기를 하게요. 음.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또 사무엘을 생각하게 됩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기도를 쉬는 것이, 기도를 안 하는 것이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이다. 그렇게 사무엘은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기도예요? 너희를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 너희를 생각해서 기도를 한다는 거죠. 자, 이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의 답이 칠 절 이하부터 내려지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처음 시작이 십 일 후에 답이 옵니다. 왜 십 일 후일까요? 이 사람들은 지금 애굽으로 가려고 급해 죽겠는데, 나는 급해 죽겠는데 하나님은 응답을 빨리 안 하셔요. 바로 할 때도 있죠. 근데 안 해요, 지금. 안 하는 이유가 뭘까요? 칠 절에 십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 임하니, 예레미야도 십 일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왜, 왜 답을 즉시 안 해? 이 사람들이 급한데 왜 안 해요? 우리는 급해 죽겠는데 왜 하나님이 즉시 안 해줄까요? <laughs> 참 답답하죠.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자기들이 급하지 하나님 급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 내려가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또 이 사람들이 가식적으로 한 것을 하나님 아시죠? 그래서 빨리 대답을 안 해요. 또 기다려라. 신앙은 인내예요. 기다리는 게 제일 힘들어요. 그죠? 이 사람들 생각하면, 이 사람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금 떠나고 있는 거예요. 떠난 도중에 예레미야를 찾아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레미야 애굽으로 가도 괜찮을 거예요. 이 말, 이 말이 우리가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소서 말이 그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애굽으로 가는데 어떻게, 어떻게 애굽 가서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를 좀 보여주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야 우리가 안심하고 가겠다, 이 말이에요, 지금. 그럼 자기들이 하나님이 된 거예요, 지금. 자기들 생각으로, 생각을 하나님께서 대, 응답을 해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전부 다, 다 그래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해달라 놓고 자기가 원하는 답을 지금 원해요, 그 사람들은 다. 나 자신부터 그래요. 우리, 우리 인간들이 그래요, 인간들이, 인간들 자체가. 왜? 선하게 태어났지만은, 선하게 창조됐지만은 성악, 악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이십 절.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지금 예레미야가 너희들 말한 것이 너희들 자신도 속였다. 나, 나를 속인 것도 아니고 너희 자신도 속였다. 왜? 너희들 지금 그대로 행하리라 했는데 실질적으로 속의 마음은 지금 그대로 행하려고 한 건 아니지 않냐 이 말이에요 지금. 너희들 마음을 속였다는, 너희 자신들 마음을 속였다 이 글이에요. 십사 절 하반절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십구 절 중반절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지금 이미 하나님께서는 애굽으로 가는 것을 알고 있죠. 보고 계시죠. 그리고 그 마음속에도 애굽에 가서 살라고 마음을 해요. 애굽은 그냥 풍족한 땅이니까 거기 가서 살고 싶어요. 그걸 지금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왜 대답을 즉시 안 해주셨어요? 아까 말대로 인내를 하기 위해서인데 그동안에 회개하라 하는 거예요. 회개의 기회를 주신 거예요. 이, 이 십 일 동안에. 근데 이 사람들이 회개를 할까요? 안 해요. 저를 포함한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요, 안 해요. 다 그래요, 다.
이렇게 말한다고 저는 이렇게 안 하는 게 아니고 다 똑같아요. 인간들 다 똑같아요. 가장 부패한 것이 뭐라고? 우리 마음이에요, 마음. 인간들의 마음이 가장 만물 중에서 가장 부패한 거예요. 이 말을 쓴 예레미야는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그러죠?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십니다. 예레미야 기도를 했기 때문에, 모세가 기도했기 때문에 뜻을 돌이켰듯이 예레미야가 기도를 했기 때문에 뜻을 돌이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이거를 보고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변개하신다, 자꾸 변한다, 이, 그래요. 근데 변개가 아니죠. 불쌍히 여겼기 때문이죠. 십 절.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아멘.
남은 자들이, 남은 자들은 어떻게 당했어요? 다 죽인다겠죠. 칼과 전염병과 기근으로 다 죽인다겠는데 이 남아있는 사람들은 왜, 왜 그러면 지금 <laughs> 어? 뜻을 돌이켜요? 기도했기 때문에. 이게 중복기도예요. 이게 예수님의 중복기도예요. 예수님의 중복기도 외에는 하나님이 살려주질 않아요. 그거를 지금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레미야가 기도했기 때문에, 사무엘이 기도했기 때문에, 모세가 기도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기도했기 때문에 살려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피 때문에 살아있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의 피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예요.
아멘.
그거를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위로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십일 절 바벨론 왕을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겁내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왜? 하나님은 지금 아까 본문 바로 위에 사십일 장 마지막 절에 그다랴를 죽였기 때문에, 총독을 죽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으로 좀 도망갈래. 이게 그럴 필요 없다. 내가 도와줍니다. 사십일 장 십팔 절에 그다랴 죽인 이야기가 나오죠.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가지 말라 이거예요. 내가 붙들어주고 내가 도와주고 내가 불쌍히 여겨주고 할 테니까 가지 말라. 가지 말고 여기 남아있어라. 하나님이 그렇게 지금 위로하고 부탁하는 거예요. 지금.
불쌍히 여기시다는 거예요. 십이 절 전반절에 보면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시리니 여기리니. 근데 이십일 장 십일 절에 예레미야서 이십일 장 십일 절에는 측은히 여기지도 않고, 예? 긍휼히 여기지도 않고 불쌍히 여기지도 아니한다고 해요. 그리고 포로로 항복하고 포로로 가라. 이게 하나님 뜻이니라 그랬어요. 근데 포로로 가지 않고 남아있는 자에게 이제 불쌍히 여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중복기도로 인해서 하나님이 뜻을 돌이켰기 때문이에요. 애굽으로 가는 자들에게 지금 십삼 절 이하부터 지금 하나님의 답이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말씀을 복종하지 않고 거기에 이제 내용들을 읽어보면 애굽이 풍족한데 거기에 가고 살고 싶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것을 고집하면은 칼과 기, 기근과 전염병이 너희들을 죽이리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사람들은 갔는지 안 갔는지는 몰라요 지금. 그죠? 그대로 나는 모르겠어요. 지금 다시 한번 지금 끝까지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데 그대로 그게 나오는 나는 제 기억으로는 지금 없어요. 왜? 그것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이죠. 오늘 이 말씀은 이 사람들이 애굽으로 갔느냐 안 갔느냐, 순종했냐 불순종했냐가 핵심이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는 거는 중복기도를 위해서 돌이킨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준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지 그 사람들에게 초점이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아마 이야기를 안 한 것 같아요. 말씀을 맺습니다. 이렇게 우리 모두가 인간들 자체가 하나님 뜻대로 산다면서 자기들이 결정하고 자기들이 응답을 하고 자기들이 답을 해서 그걸로 인해서 또 그걸로 고집하면서 살아가요. 고집한다는 얘기는 남의 말을 듣지를 않는다는 얘기예요. 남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 발전이 없어요. 수용을 해야 돼요. 남의 말을 수용해요. 취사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취사 선택을 한다는 이야기는 분별력이에요. 남의 말을 듣고 무조건 다 들으면 안 돼요. 그거를 취사 선택해서 분별해서 선택을 해서 하나님 뜻인지 아닌지를 분별해서 나가야 돼요. 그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은 인내와 함께 순종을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 주님의 백성들은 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려고 발버둥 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한 고집 부리지 말고 남의 말을 듣고 취사선택해서 분별해서 하나님 뜻을 이루시는 귀하고 복된 아름다운 인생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